네, 자, 데이터의 벡터의 속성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데이터의 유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데이터 유형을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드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is라는 것을 통해서 뭐 이제 is 점 number, 그러니까 이 numeric 함수인가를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is logical, is character, is complex. 그래서 is character 하면 문자형 함수인가, 그다음에 논리형 함수인가, 복소수형 함수인가 하는 이런 함수를 이용해서 사양 데이터의 유형을 이제 파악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 괄호 안에는 함수기 때문에 어떤 argument가 올 수가 있는데요. 이때 오는 것은 이제 벡터가 오게 되겠죠. 자, 그다음 데이터의 개수. 벡터가 몇 개의 데이터를 갖고 있는지, 벡터가 갖고 있는 데이터의 수를 우리가 데이터의 개수라고 합니다. Length 함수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 사용 방법은 length라는 함수를 사용하고 그 괄호 안에 argument로 예, 벡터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의 이름이 있는데요. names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벡터를 지정하면 그 벡터의 이름을 정할 수가 있어요. 자, 벡터의 원소 각각의 이름이 있으면 그 이름을 문자형 형태로 알려주고요. 이름이 없으면 null 값을 반환하게 됩니다. 그런데 벡터의 원소에 대한 이름이 없는 경우 이름을 붙여주고 싶어요. 그럴 때는 앞에서 우리가 공부한 combine 함수를 이용해서 이름을 지정하면 됩니다. 자, names에서 벡터 했어요. 그 벡터의 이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거죠. 근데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names 벡터에다가 c combine, 즉 combine이죠. 그리고 그 원소의 이름을 argument로 작성을 해주면 이 벡터의 이름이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벡터의 추출인데요. 벡터 중에서 일부의 데이터를 추출할 때 대괄호를 사용을 해서 추출하게 됩니다. 자, 대괄호 안에 임의의 정수를 입력을 해주고요. 이때 임의의 정수는 인덱스로서 벡터가 가지는 데이터의 위치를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죠. 자, 인덱스가 1이면 벡터의 첫 번째 원소를 의미하고요. 인덱스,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그 인덱스가 뭐 3이다 하면 세 번째 원소를 의미하게 되겠죠. 자, 인덱스에는 c combine, 즉 combine 함수, 또 sequence 함수, 이런 것들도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벡터하고 그 다음에 대괄호에 인덱스 번호를 작성을 해주는 거죠. 5명의 몸무게, 즉 우리가 57kg, 81kg, 65kg, 49kg, 72kg 이렇게 5명의 몸무게를 저장하는 그런 weight라는 그런 변수를 생성을 했다고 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weight는 해놓고 combine 함수를 써서 C 해서 지금 말씀드린 57, 81, 65, 49, 72라는 값을 지정을 해주면 weight의 벡터 값으로 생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의 첫 번째 요소 값이 얼마로 저장되는지 알고 싶다 하면 weight 해놓고 대괄호 1 그리고 닫는 대괄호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그러면 나중에 57이라는 값을 반환할 겁니다. 자, weight라는 벡터가 가지는 데이터 중에서 첫 번째 데이터인 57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참고로 R에서는 이런 인덱스의 처음 위치를 1부터 시작합니다. 어떤 함수 같은 경우에는 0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는 1부터 시작합니다. 자, 또 weight해서 2 콜론 4라고 줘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2부터 4까지. 여기서 콜론 왼쪽에 있는 것은 from에 대해 해당하고 콜론 오른쪽에 있는 것은 to에 해당하죠. 그러니까 2, 3, 4 이렇게 세 가지 그 벡터 요소의 값을 되돌려 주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예시는 weight 해놓고서 아까 combine 함수를 argument로 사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combine 해놓고 1, 4, 5라고 하는 값을 이렇게 대괄호 안에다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weight 벡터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중에서 첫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에 해당되는 데이터인 57, 49, 72를 이렇게 반환하게 됩니다. 이렇게 가져오고 싶은 데이터가 연달아 있지 않고 특정한 규칙이 없을 경우에 이 combine 함수를 이용해서 그 가져오고 싶은 데이터의 위치 값을 알려주면 그 값이 되돌아오게 되겠죠. 자, 이번 예제에서는 weight해서 마이너스라는 음수 부호를 붙이고 양의 음의 부호를 붙여주고 combine 함수를 써서 1, 4, 5 이렇게 네 가지 값을 지정을 했어요. 그러면 어떤 의미예요? 앞에 예제하고 왜 마이너스 부호를 붙였지? 이것은 첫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값을 빼고 가져오라는 의미가 되겠죠. 즉 1, 4, 5번째에 있는 데이터를 제외한 나머지 데이터를 가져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위치에 있는 데이터 값인 81과 65를 반환해 줍니다.
자, 이번에는 벡터의 길이가 동일한 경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산에 사용되는 벡터들의 길이가 동일한 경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벡터들 간에 사칙 연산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인 결과는 벡터로 다시 생성이 되겠죠. 벡터들 간의 연산이 될 때에는 각 벡터에 있는 동일한 위치의 값을 서로 연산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이 벡터의 길이가 다르면 그러면 연산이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수치형 벡터인 v1과 v2가 있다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요. v1과 v2를 서로 더해주는, 즉 벡터 v1이라는 변수가 갖고 있는 값도 벡터 값이고요. v2라는 변수가 갖고 있는 값도 벡터 값이에요. 이 각각의 벡터 값을 각각의 위치에 해당되는 값들로 끼리 서로 더해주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만약에 v1이라는 벡터에는 combine 함수로 1, 2, 3이라는 값을 지정을 해주고요. v2에는 combine 함수로 4, 5, 6이라는 값을 지정을 해줬어요. 자, 여러분 v1 벡터가 갖고 있는 argument의 길이와 v2의 벡터가 갖고 있는 그 값의 길이가 같죠. 자, 따라서 여기서 예시한 사칙 연산 v1 벡터와 v2 벡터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는 이 다섯 가지 연산을 여러분들이 수행을 해보시면, 이건 이제 직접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여러분들이 확인 학습을 하셔야 돼요. 그 결과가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대로 뭐 v1의 첫 번째 값인 1, v2의 첫 번째 값인 4를 서로 더해주고, 즉 5, 7, 그 다음에 9라는 값이 이 덧셈에 의해서 만들어져야 되고요. 뺄셈에 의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v1에서 v2를 빼주는데 v1의 값이 작죠, v2보다. 그러니까 음수값으로 결과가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v1과 v2를 곱해주고 이런 것들에 대한 연산 결과를 여러분들이 이따가 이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이번에는 벡터의 길이가 같지 않은 경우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주의를 요하는 부분이죠. 자, 만약에 두 벡터가 가지는 데이터의 개수가 다르다. 그러면 연산이 될 것인가? 어때요? 네, 근본적으로 연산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연산이 될 것인가 하는 게 중요하죠. 과연 이게 맞는 것인가? 자, 벡터 자체는 변하지 않지만 연산 과정에서 데이터의 개수가 적은 쪽의 벡터는 데이터의 개수가 많은 쪽의 벡터와 동일하게 데이터의 개수가 확장됩니다. 즉 있지도 않은 값이 생성돼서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의 개수가 차이 나는 만큼 임시로 데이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요, v1이라고 하는 변수에 3개의 데이터를 넣어주고요. v2라는 변수에는 6개의 데이터를 넣어줬습니다. 이때 v1과 v2 벡터 간에 앞에서 나타났던 다섯 가지 연산을 수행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v1의 데이터는 v2의 데이터의 길이와 맞춰주느라고 세 개의 데이터가, 즉 자신의 데이터 값을 복사해서 나머지 세 개의 값을 채워줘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재사용 규칙이라고 합니다. V1이 모자라죠, 데이터가. 그래서 V1이 가지고 있는 값을 순서대로 새롭게 생성을 해서 길이를 맞춰줘서 V2하고 길이를 맞춰주는 거예요. 이런 재사용 규칙은 R이 갖고 있는 아주 상당히 독특하고도 중요한 규칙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예를 들었어요. V1은 1부터 3까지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는 값이죠. 1, 2, 3이 생성될 테고요. V2에는 1부터 6까지 하나하나 늘어나는 그런 형태로 이렇게 정의를 해준다고 하면 이때 V1과 V2의 그 벡터 값들을 서로 더하는 연산을 수행을 한 다음에 그 결과를 관찰하셔야 돼요. 이건 여러분들은 요거는 향상학습에서 요것들은 취급하게 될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잠깐 고민을 하시고요.